이탈리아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3대 정원 중 하나이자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물의 정원으로 꼽힌다. 건물 중앙을 관통하는 축을 중심으로 완벽한 대칭과 균형, 비례를 이루고 있는 전형적인 르네상스 스타일의 정원이다. 르네상스 시기 대칭과 균형, 비례는 인간의 이성을 상징하는 요소였다. 신에게서 부여받은 인간의 이성을 통해 신을 찬양하는 것이다. 특이하게 이 정원은 두 개의 중심축을 가지고 있다. 빌라 전면에서 출발한 축과 90도 방향으로 한 축을 더 만들어 시각적 다양성을 더했다. 이런 전체적인 배치 계획 하에 시각적 정점을 찍는 자리에 분수를 배치했다. 두 번째 축의 출발점에 있는 바다의 신 넵튠의 분수다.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 분수는 신에게 다가가고자 하는 이폴리토 추기경의 강렬한 신앙심을 표현한 것이라고 한다. 그리고 그 표현 방법은 신이 인간에게 준 선물인 대자연을 모사하는 것이었다. 이 분수는 산속의 거대한 폭포와 동굴을 모티브로 한 것이다. 넵튠 분수는 관람객들에게 최고 인기다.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분수 위쪽 관람대로 올라가 본다. 무려 12.3m나 솟구쳐 오르는 분수가 장관이다. 당시 사람들은 이 분수를 보고 신의 위대함을 느꼈을까? 아니면 인간의 위대함을 느꼈을까? 정답은 잘 모르겠다. 하여튼 500년 전에 이렇게 우아한 분수를 만들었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하다.
Stata bella. Poi con questo caldo che c'è in giro qua si sta bene, si possono vedere gli affreschi, La struttura della casa che è molto bella. No.
Affreschi al fresco.
E soprattutto le fontane, la cosa più bella.
Eh sì.
La cosa più bella, sì.
L'arte all'interno e l'arte all'esterno, l'arte dell'uomo e l'arte della natura.
Ok. Oh.
그런데 갑자기 의문이 든다. 아직 전기가 없던 16세기 르네상스 시기에 어떻게 이런 높이까지 이 많은 양의 물을 솟구치게 할 수 있었을까? 게다가 이 정원엔 300개가 넘는 분수가 있는데 모든 분수를 한 번에 가동할 수 있다고 한다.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모든 분수가 동력을 쓰지 않아서 이렇게 자연적인 힘으로 저만큼 올라갑니다. 이제 놓으니까 또 똑같아졌죠.
Venghino signori, venghino! Venite tutti a casa mia una carbonara, non se lega mai
방법은 인공수로에 있었다. 아니에네 강의 물줄기를 이곳으로 돌린 후 지형적 단차를 이용해 분수를 운용한 것이다.
se c'è un piatto da magna. Se mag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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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 magna. Oh, è da bere!
관람객들이 좋아하는 또 다른 분수는 100개의 분수길이다.
Se beve, se magna, se beve, se magna, se beve, se magna, se beve, se magna qua.
3단으로 만들어진 사랑스러운 100개의 분수가 130m나 이어져 있다. 물의 분사 방향은 3단이 모두 다르게 설계됐는데 티볼리 근처의 새 강을 표현했다고 한다.
Me sento un po' abbacchiato perché Roma è ignara, le usanze de noantri se ne stanno a na. Ntanaura io sono romano e c'ho orgoglio, la carbonara voglio a costo da poter ammazzare.
원래는 길 옆 벽토에 오비디우스의 변신 이야기를 부조로 새겼다는데 지금은 이끼와 공작 고사리로 덮여 볼 수 없다.
Magna, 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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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na. Oh, è da bere, aprimo la boscia. Se beve, se magna, se beve, se magna, se beve, se magna, se beve, se magna qua.
3단에는 분수 중간중간 독수리 석상과 백합문양 장식을 올렸다. 둘 다 에스테 가문의 상징이다.
Ah, molto bella, che ci sia tanta acqua così perché non avendo piovuto è strano, però è bello.
Cosa dice? Bello fresco, no? Pieno.
Sì, rispetto a Roma sì.
Ok.
Ieri Roma era più caldo.
이폴리토 추기경은 이런 장식을 통해 아름다움만 표현한 것일까 의문이 든다. 100개의 분수 오른편에 있는 작은 로마의 분수. 로물루스가 늑대의 젖을 먹는 모습으로 로마를 표현했지만 좀 소박한 느낌이다. 물줄기도 가늘고. 반면 100개의 분수 왼편에 대칭으로 있는 달걀 분수는 분위기가 좀 다르다.
로마 분수보다 훨씬 크고 수량도 풍부하다. 이 분수는 티볼리를 상징한다고 한다. 알레고리, 즉 상징은 또 있다. 빌라 정면 축에 위치한 용의 분수. 이 분수는 황금 사과를 지키던 100개의 머리를 가진 용, 라두스를 묘사하고 있다. 그리고 이 분수 뒤쪽 암굴 그로토에는 라두스를 물리치고 황금 사과를 훔친 헤라클레스의 모습이 새겨져 있었다고 한다. 지금은 왜 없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헤라클레스의 이탈리아식 이름은 이폴리토다. 바로 추기경의 이름이다. 이폴리토 추기경은 이 정원에서 신의 영광을 표현한 걸까? 아니면 자신의 건재함을 과시하려 한 걸까?
Villa d'Este è a Tivoli e quindi è un po' forse quello che è l'esplosione massima invece dei giardini all'italiana, proprio perché appunto il giardino all'italiana a Villa d'Este assume una monumentalità forse inedita. La residenza è molto in tono minore rispetto al giardino, il vero protagonista è il giardino e tra l'altro anche il fatto che Villa d'Este sia stata anche, abbia avuto come committente appunto una famiglia, un membro di una famiglia ferrarese, ci fa anche capire perché Lazio poi era costellato di tutti questi giardini.
이탈리아 정원에 숨은 복잡한 상징들이 점점 호기심을 자아낸다. 이번엔 북쪽으로 향한다. 1시간 반을 달리면 나오는 작은 마을, 바냐이아. 화산 언덕에 세워진 중세시대의 고즈넉한 마을이다. 아담한 카스텔로 광장과 사랑스러운 분수를 중심으로 중세의 돌집들이 옹기종기 들어서 있다. 이 마을에 생기를 주는 존재는 바로 마을 남쪽 언덕의 빌라란테 정원. 내가 여기 온 이유다.
아침에 조금 시장한데 여기 뭐 가게인가 봐요.
Buongiorno. <laughs> 이거 뭐, 토마토 같은데?
방울토마토 같은 게 포도처럼 송이로 매달려 있어 신기하다.
What's name?
Non capisco.
Non capisco.
Eh,
Cosa sono pomodori?
아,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Sono buoni con la puntina, vedi la puntina che c'è? Guarda. Questo ciccettino.
이거 좀 뾰족하구나.
Pomodori particolari. Locali.